젊음은 한때이지만 철없음은 영원할 수 있다. MZ 사이에 유행하는 갓생 문화가 있습니다. 요즘엔 이 갓이라는 말을 참 많이 붙여요. 갓, 곧 신과 인간이 합쳐져서 모범될 만한 훌륭한 인생 사는 것을 갓생 문화라고 합니다. 의미는 좋은데 실상 속빈 강정이 될지도 모릅니다. 원래 빈 깡통이 소리가 요란한 것처럼 내용물이 없는 게 겉에 포장이 화려해요. 미래의 성공이 아닌 오늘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칭찬하는 거예요. 그게 갓생 문화로 여겨집니다. 작은 목표, 먼 미래를 위해 애쓸 필요 없어요. 지금 밥 먹고 그리고 바로 눕지 않는 지금 소소한 지금 뭔가 작은 거라도 하는 것, 그래서 칭찬하는 것. 이러한 자신의 거창한 것이 아닌 잔잔한 일상, 소소한 일상을 SNS에 인증하기에 바쁩니다. MZ세대는 미디어의 절대적 영향 속에서 마치 연예인처럼 방송처럼 좋은 것만 보여주려고 해요. 이러다가 자신도 모르게 완전히 자신의 그 진심을 자기도 몰라요, 이제. 별로 노력도 안 했으면서 최소한 자존심을 지켰다는 자부심만 있을 뿐이지 진정한 내 미래를 위해 오늘 애쓴 것이 없다 이 말이에요. 휴식을 강조하는 동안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영화도 만약에 자주 본다고 가정해 봅시다. 매일 드라마만 보면은 어떻겠어요? 현실 감각이 자꾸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실제적인 그 가능성, 여기에서 멀어져 가요.
거기에 부의 불투명, 불평등, 이건 뭐 갈수록 세계 모든 나라의 공통점이 아닌가요? 이러니 내가 하는 이 일이 진정한 내 자신을 위한 그 일은 지속 가능성이 자꾸 더 낮추어질 수밖에 없어요. 철없음은 그렇죠. 나이 상관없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직도 저는 집사람이 철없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더 죽는다는 것을, 죽음을 생각하며 그러한 나의 철없는, 부질없는 생각을 내려놓으려고 합니다. 오늘 피로한의 사진은 여기 중앙시장, 거기에 월화거리 끝부분이에요. 여기는 동해 어느 모임이 있어서 다녀오다가 카페 앞에 있는 곳을 찍었습니다. 제가 이 이디야 포남동에 있는 이곳을 자주 갔었는데 문을 닫았어요. 근데 지나다 보니까 이 모습이 왠지 애잔하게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는 강릉의 중앙감리교회 앞에서 저 멀리 경포 쪽을 바라보고 찍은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